부채꼴 오에이비는 중심각의 크기가 이십오분의 사 파이고 호의 길이가 오분의 팔 파이예요. 이 선분 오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C라고 하고 넓이가 똑같도록 부채꼴을 그린대요. 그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찾아야 돼요. 차근차근 해보면 돼요. 부채꼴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이 세타면은 호의 길이는 R 세타죠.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R의 제곱 세타입니다. 그러면 이 호의 길이를 알려줬기 때문에 반지름을 알 수 있고 반지름을 삼 대 이로 내분하는 걸로 이것의 반지름도 알 수 있고, 그러면은 중심각은 넓이가 똑같다 해서 구하고 호의 길이도 찾아 나갈게요. 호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세타, 오에이 곱하기 이십오분의 사 파이가 오분의 팔 파이니까 오에이의 길이는 십이에요. 이 십을 삼 대 이로 나눠 가지는 거니까 이 길이는 육이네요. 자, 넓이가 똑같다. 부채꼴 넓이 공식 이분의 일 육의 제곱 곱하기 요걸 세타라고 할게요. 세타인 것은 넓이 이분의 일 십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 이십오분의 사 파이, 십팔 세타가 이렇게 약분하면 팔 파이죠. 그럼 세타는 구분의 사 파이예요. 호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세타. 그래서 육 곱하기 구분의 사 파이라서 삼분의 팔 파이. 호의 길이에 분모 분자 더하면 삼 더하기 팔. 정답은 십일. 자, 원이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육인 원이에요. A는 육 콤마 영, P는 원 둘레 위의 점이에요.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대요. 그런데 이 세타, 탄젠트와 코사인의 부호가 다르죠? 일, 사분면은 모두 플러스라서 부호가 다를 리가 없고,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라서 코사인과 탄젠트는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둘이 부호가 다르려면 삼, 사분면 아니면 사, 사분면에 P가 있어야 해요. 여기 아니면 이쪽에 P가 있어야 해요.
선분 에이피를 포함하는 부채꼴 오에이피 이것의 호의 길이 에이피 길이가 사 파이래요. 아니면 이거 길이일 수도 있고요. 근데 반지름이 육이니까 호의 길이를 통해서 중심각을 알 수가 있죠. 육 곱하기 중심각에서 사 파이가 나오려면 부채꼴의 중심각은 삼분의 이 파이여야 돼요. 요건 삼분의 이 파이, 백이십 도가 될 수가 없으니까 이쪽 아니고 여기 백이십 도라는 얘기죠. 자, 그렇다면 세타는 동경의 길이는 이 시초선에서 이렇게 온 것, 이것을 말하고요. 이때 요 세타에 대한 탄젠트와 코사인 구할 건데 그거는 여기 각이 육십 도니까 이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랑 절대값은 똑같아요. 부호는 올사탄 코 탄젠트 삼, 삼이니까 탄젠트만 플러스로 해서 계산하면 돼요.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육십과 절대값 똑같고 부호 플러스고 코사인 세타는 탄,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과 절대값은 똑같고 부호는 삼, 삼이니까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 탄젠트 제곱이니까 삼 하면 정답은 이분의 오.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주기가 이인 함수 에프엑스 하면 b 나오죠. 자, 주기 원래 탄젠트는 파이잖아요. 그럼 b로 나누어서 이가 나와야 돼요. 그러니까 b는 이분의 파이예요. 동경 오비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가 삼. 자, 그럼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봐요. 좌표도 알고 싶으니까. 그럼 요걸 세타라고 할 때 어, 이거분의 이거 비율이 삼이니까 일 대 삼 비율이죠. 이걸 K라고 했으니 여기는 삼분의 K겠어요. 그리고 B, A, O가 사십오 도. 자, 여기가 사십오 도. 그러면 여기 직각이니까 직각 이등변이라서 여기 K면 이쪽도 K. 주기가 이라고 했으니 A점이 이고 이 길이가 이가 되는 거죠. 그럼 K 알 수 있겠네요. 삼분의 사 케이가 이예요. 그럼 K는 이분의 삼. K가 이분의 삼이면 B점의 좌표, C점의 좌표 알 수 있어요. 여기다 삼분의 일 곱하면 이분의 일, 이분의 삼. 그럼 에프엑스는 A 탄젠트 B, B가 이분의 파이였죠. 이분의 파이 x인데 이분의 일 대입하면 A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이죠. 그 값이 이분의 삼이니까 a는 이분의 삼이에요. 그럼 일단 처음 구해야 될 거 에프 삼분의 k인데요. 이 그래프가 에프엑스고 x좌표 삼분의 k인 거는 이제 b점을 말하는 거니까 얘 값은 이분의 삼이에요. 오씨 제곱을 구하려면 C점의 좌표를 하면 되죠. C점의 y좌표는 k, 즉 이분의 삼이고 x좌표는 이 점에서 요거만큼 똑같이 같은 모양이니까 가면 돼요. 이에서 자, 삼분의 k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만큼 오른쪽으로 간 이분의 오. 오씨 제곱은 사분의 이십오 더하기 사분의 구면 사분의 삼십사니까 약분하면 이분의 십칠이네요. 이분의 삼과 이분의 십칠 더하면 이분의 이십이니까 정답은 십. 에프엑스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진수가 영 될 때예요. 진수가 영 될 선은 x는 삼이죠. 이 x는 삼 점근선이랑 함수 지엑스가 만나지 않는다. 탄젠트도 점근선이 있죠. 주기는 원래 파인데 x 앞에 있는 계수로 나눠주면 파이분의 a. 그러면 주기가 a예요. 탄젠트 그래프 한 주기를 그려보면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, 이분의 파이, 그리고 파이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주기가 파이고, 그리고 점근선은 이분의 파이, 또 그 다음 이분의 삼 파이, 즉 점근선은 이분의 파이에다가 정수 파이 주기를 더하면 되죠. 그러면 새로운 점근선은 주기가 a니까 여기가 a, 여기가 이분의 a. 그러면 이분의 a에다가 주기 정수만큼 더한 것들 계속 점근선이 되는 거죠. 첫 번째 점근선에다가 주기 곱하기 정수, 이게 점근선이 돼요. 이것이 x는 삼이랑 같으려면 자, a 묶어내고 이를 곱해볼게요. 일 플러스 이엔은 육이에요. A가 자연수고 이것도 자연수니까 곱해서 육 되려면 네, 이엔 플러스 일은 홀수죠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일이 되거나 삼이 되면 a는 네, 육이 되거나 이가 되면 되죠.
그럼 a가 육 또는 이인 상황에 나 조건 이용하면 a가 육이라면 탄젠트 육분의 파이 x죠. 그러면 g 삼분의 이는 탄젠트 구분의 파이예요. 탄젠트 구분의 파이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 값 일보다 작죠. 그 다음에 a가 이일 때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 x인데 거기에 x에다가 삼분의 이를 넣으면 탄젠트 삼분의 파이예요. 삼분의 파이는 루트 삼으로 일보다 크죠. 그러니 a는 이예요. 자, a가 이인 거 알았고, 즉 지엑스가 탄젠트 이분의 파이 x. 합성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. 자, 에프엑스 거쳐서 그 다음에 g에다 넣는 거잖아요. 근데 에프엑스가 밑이 사인 로그함수니까 이렇게 증가함수예요. 그럼 에프엑스 범위 안에 또 이제 지엑스 봐야 되니까 에프엑스 범위를 살펴볼게요. 자, x에다가 사분의 삼, 십삼 집어넣었을 때 사분의 십삼, 그럼 사분의 일이니까 밑이 사인 사분의 일 앞에 삼분의 일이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최소고요. x에다가 십구를 넣어보면 어, 제 진수가 십육이죠. 그러면 이 값이 이죠. 그래서 삼분의 이가 최대가 돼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삼분의 이. 그러면 지엑스의 x자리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까지인데 우리가 여기 a가 이인 거 알았기 때문에 주기가 이고 점근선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증가하죠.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었을 때가 작고 삼분의 이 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겠어요. 자, 그럼 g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러면 탄젠트 마이너스 네, 육분의 파이고 탄젠트는 원점 대칭이니까 이건 마이너스고 탄젠트 육분의 파이는 루트 삼분의 일, 삼분의 루트 삼이에요. 그리고 g 삼분의 이는 탄젠트 삼분의 파이라서 루트 삼이에요. 최대값, 최소값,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서 제곱한 거랑 십일을 곱해요. 이 값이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서 제곱하면 구분의 십육 곱하기 삼.
앞에 십이 있어서 정답은 육십사가 돼요. 정의역이 영 이상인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켜요. 자, 이렇게 구간을 이로 잡았을 때 에프엑스식이 sin n파이 x래요. 영에서 팔 범위를 이런 식으로 두 칸씩 잘라서 하면 식도 달라지겠죠? 그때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의 서로 다른 실근 중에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구해야 돼요. x 범위를 두 칸 영에서 이로 자르면 n이 일일 때니까 에프엑스식은 sin 파이 x고, 그 다음 n이 이라서 이부터 사 전까지는 에프엑스는 n자리 이, sin 이 파이 x 이런 식으로 사부터 육까지 그리고 육부터 팔까지 식이 있겠죠. 에프엑스 n이 삼, 사, sin 사 파이 x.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의 서로 다른 실근 중에 가장 작은 값은 x범위 가장 작은 여기서 나오면 되겠고요. 가장 큰 값은 이쪽에서 나오면 되겠어요. 그리고 자, 여기 이 각 부분을 t라고 생각하면 sin t 그래프만으로 충분히 예측할 수 있어요. y는 sin t 한 주기만 그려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분의 일 되는 값은 sin t가 이분의 일 되는 것은 x좌표가 육분의 파이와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뺀 육분의 오 파이가 있죠. 자, 그럼 첫 번째 가장 작은 값, 이 파이 x가 육분의 파이일 때 첫 번째로 이분의 일 되는 값이 나오겠죠. 파이 x가 육분의 파이일 때, 즉 x는 육분의 일이 가장 작은 x값이에요. 그 다음에 사 파이 x가 무엇일 땐가? 그럼 x 범위 볼게요. 어느 부위를 그리는지 봐야 되니까 사 파이 x는 이십사 파이, 삼십이 파이, sin t는 주기가 이 파이이기 때문에 그럼 가장 오른쪽에는 네, 삼십 파이에서 삼십이 파이겠죠? 그럼 여기를 삼십 파이, 요걸 삼십이 파이로 보면 가장 마지막으로 이분의 일이 되는 x좌표는 삼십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더 간 값이에요. 여기 값이 삼십 파이 플러스 육분의 오 파이예요. 즉 사 파이 x가 삼십 파이 플러스 육분의 오 파이일 때의 x가 가장 큰 값이지요. 자, 사 파이로 나누면 이분의 십오 플러스 이십사분의 오, 이 값이 베타. 베타에다가 네 배를 한 것은 삼십 플러스 육분의 오. 그걸 알파로 나눠요. 알파는 육분의 일. 분모 분자에 육을 곱하면 백팔십 플러스 오. 정답은 백팔십오.